다음에 나오는 게 EBD. EBD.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Electronic Brake Force Distribution. Distribution은 분배기의 약자입니다. 그러면 유압장치의 분배를 해주는 겁니다. 해주는 거. 되시나요? 그러면 뭐냐? EBD는 뭐냐? ABS에서 플러스를 시켜준 거예요. ABS에서 플러스를 시켜준 거예요. 이쪽으로 칠판으로 오시게 되면 요게 지금 앞바퀴고요. 요게 뒷바퀴예요. 좀 전에 우리가 이제 사진으로 봤던 거는 기계식으로 이제 브레이크의 유압을 조금 일정 부분 뒤쪽으로 이제 쏠리는 거를 조금 적게 해주는 건데, 얘는 속도라든지 바퀴가 잠기는 율을 다 확인을 해가지고 네 바퀴에 있는 브레이크의 힘을 일정 부분 조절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되시나요? 그러면 뭐냐? 우리가 이제 세부적으로는 문제가 나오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직도 이제 ABS가 나오니까 ABS에서 추가적으로 몇 가지 부품이 더 들어간 게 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버리면 ABS hydro unit에서 추가적으로 그냥 네 바퀴에다가 브레이크 힘을 뭔가 전자제어화를 해가지고 분배를 시켜주는 장치가 EBD구나. 요 정도 알고 가시면 돼요. 되시나요? 자, 그러면 교재를 한번 보시게 되면 487페이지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EBD와 제어와 구성, 이렇게 EBD의 뜻은 뭔지는 아시겠죠? 이제 바퀴의 제동력을 분배를 시켜주는 겁니다. 분배를 시키는 거. 왜? 자동차가 이렇게 커브 틀면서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은 이쪽 부분에 하중이 많이 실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돈다 그러면. 그쵸? 원심력에 의해서. 그러면 이쪽 부분에 제동력을 좀 더 이제 조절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잘 가다가 이런 식으로 직진을 가다가 정지를 하게 되면 뒷바퀴에 이제 제동력이 문제가 발생을 할 거고, 그쵸? 그걸 갖다가 이제 네 바퀴를 조절을 해가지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ABS 거 다 그대로 갖다 쓰는 겁니다. 그냥 뭔지 정도만 알고 가시면 돼요. 그러면 뭐야? 중간에 얘만 하나 있으면 돼. 여기에다가 ABS hydro unit에다가요, 조절 밸브 하나만 달아놓으면 돼요. 그러면 몇 가지 센서 이용해가, 아, 지금 얘가 선회를 하고 있네, 뭐를 하고 있네 를 따져가지고, 지금 가다가 급정거를 했네, 그러면 뒷바퀴를 브레이크 힘을 좀 적게 줘야 되겠네. 그러면 뒷바퀴 거를 이제 분배를 해가지고 뒷바퀴에 압력을 조금 더 낮게 이렇게 만들어 준다는 얘기입니다. 되실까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자, EBD까지 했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